이분은 모델인데요.
음.
모델로서도 뭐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만 최근에는 그냥 전현무 씨의 짝으로
네. 아,
아.
많이 알려지고 있고 또 예능에서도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는 모델 한혜진 씨입니다.
한혜진 씨. 예. 아.
한혜진 씨가 데뷔는 아시다시피 모델로 했고 데뷔하자마자 이 유럽이라든지 세계 무대에서 통하는 한국의 미를 보여주는 그런 모델로 굉장한 성공을 했거든요.
음.
그러고 나서부터 2013년부터 예능 프로그램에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더니 다들 아시는 것처럼 혼자 살면서 하는 프로그램
네네. 네네.
네.
있잖아요.
<laughs> 네.
거기서 아주 큰 히트를 하게 되죠. 대중적인 인지도도 많이 올라왔고 광고 모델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보도에 따르면요.
네. 음.
2016년도에 역시 이분도 부동산입니다.
아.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당시에 이제 6억이 넘는 돈을 주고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예.
역시 혼자 살아야 뭐가 잘 되나 봐요. 예. 이런 분위기를 형성하면 안 되는데.
부러우신 거 아니죠?
아닙니다. 예, 저는요.
네.
예, 가정을 이룬 게 얼마나 행복한데요.
혼자 살다가 또 누굴 만나고 그러는 거죠.
<laughs> 예.
네.
네. 그렇다면 그때 샀던 그 건물, 현재는 어떻게 됐을지 또
네.
올랐겠죠, 뭐.
궁금해지네요.
결론적으로 올랐습니다.
몰랐겠죠, 뭐.
올랐는데 어느 정도 올랐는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럼요. 예. 네.
네.
일단 그곳이 방송에 공개된 그 아파트입니다. 약 36평, 34평 규모네요.
아. 음.
알려져 있는 곳이고 이곳이 역시 아파트도 위치가 좋아야 하나 봅니다. 명품 거리가 있고요. 주변에.
오.
도산공원도 있어서 운동도 할 수 있는 거리예요.
오. 예, 어딘지 딱 머릿속에 그려지네요.
네, 그리고 학군도 좋고 교통도 좋아서 2년 만에 무려 5억이 올랐다고 합니다.
예. 네. 에? 배가 됐네요,
물론
6억 주고 샀는데요.
거의.
그러니까 6억 주고 샀는데 물론 이게 부동산 관계자의 평가이긴 한데요.
네.
네네네.
일단 현재 같은 평형대가 12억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대요.
어.
2년 만에 5억 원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부동산 관계자가 평가를 한 부분입니다.
네네. 네.